빈예서 노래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가 행복해요. 구독자 여러분, 신곡이 나올 때까지 들었던 노래를 다시 편집하여 업로드하겠습니다. 매일 들어도 마음 편하고 행복하니 어쩌겠습니까? 대신 카페 자유 게시판에 발표된 빛나빛나 인천님의 빈예서에 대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시로 표현한 삼행시와 노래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빈예서 우리가 지킨다. 카페 회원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인터넷 농부나 빛나빛나 인천님은 예서 노래가 있어 너무나 행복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해요. 앞으로도 매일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며 일주일 영상, 한 달 영상 편집하겠습니다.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아울러 예서 카페 회원가입과 빛나빛나 인천님과 인터넷 농부 힘내라고 구독 좋아요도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좋아요 수가 많고 구독자가 많으면 유튜브 화면 노출이 쉬워져 좋은 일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